초간단 햄 크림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정말 간단하지만 맛은 보장할 수 있는 파스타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가장 흔한 파스타, 스파게티 면 준비하시고 끓는 물에 소금 조금 넣고 약 칠 분에서 팔 분 삶아줄게요. 잘 삶아진 면은 체에 덜어서 오일 조금 넣어서 잘 섞어주고 대기합니다. 재료는 딸랑 햄 하나, 햄은 취향에 맞게 썰어주세요. 저는 얇게 썰어줄게요. 이제 팬에 오일 둘러주고 햄 먼저 볶아줄 거예요. 햄이 잘 볶아졌다면 먼저 준비되었던 면을 넣고 살짝 볶아줍니다. 이제 시중에서 파는 투움바 크림소스 넣어주고 잘 볶아줍니다. 꼭 똑같은 소스 넣을 필요는 없어요. 적당히 볶아졌다면 이제 우유 조금 넣어서 다시 한번 더 볶아줍니다. 취향에 맞게 잘 졸여졌다면 햄크림 파스타 완성이에요. 접시에 담아 맛있게 드시면 끝! 이지만 치즈를 좋아한다면 위에 치즈를 얹어줘도 좋아요. 완성된 파스타 위에 모짜렐라 치즈 적당히 올려주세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고 파마산 치즈 가루까지 뿌려주면 햄크림 파스타 완성이에요. 전문 파스타집 못지않은 굉장한 맛. 집에서 간단히 만들어보세요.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